아키네이터가 뭐야? 아키네이터에서 해레느 찾기? 날 어떻게 찾아? 안녕하세요, 아키네이터입니다. 실제 소설 만화 인물을 생각하십시오. 맞춰보겠습니다. 아, AI 스무고개 그런 게 있어? 이 캐릭터는 여자입니까? 私 뭔데? 대한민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사람이 아니에요. 리을이 캐릭터에 들어갑니까? 예. 백발 혹은 은발입니까? 아니요. 옷을 안 입고 있습니까? 아니요. 네? 모든 것을 찍는 사람 무작위로. 아니요. 축구 선수입니까? 아니요. 이름에 히읗이 들어가나요? 예. 성이 조씨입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곱슬머리입니까? 아니요. 이름에 키읔이 들어가? 아니요. 유튜버입니까? 예. 치읓이나 피읍이 들어갑니까? 이 새끼 뭐 생각하는 거임? 아니요. 이름에 치읓이 들어갑니까? 아니요. 일본인입니까? 아? 나니? 아, 다래. 포인트 컬러가 노란색인가요? 아니요. 젊은 나이에 살아있거든요. 안 죽었어. 살아있다고 지금. 지금 눈앞에 이 당당히 냈으면 살아있는데 갑자기 죽이고 앉아있는 수염 그냥 확 그냥 오른쪽 왼쪽 바로 바로 밑으로 싹 뽑아뿔라. 로블록스를 자주 하나요? 그게 뭔데? 6인조 그룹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어? 초록색 머리를 갖고 있습니까? 초록색 머리? 초록색이라기보다는 뭐 그럴 겁니다. 에메랄드 팔과 다리가 모두 없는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팔다리 있는데요. 아, 소설? 소설이야. 내가 소설에 나올 만큼 좀 예쁘긴 하지. 이름이 다섯 글자인가요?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예. 스카이캐슬에 나왔습니다. 어머니, 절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예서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아니요. 머리를 자랑... <laughs> 아니요. 자, 여기서 해레느 한번 찾아보자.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아니요. 학교를 다닙니까? 아니요. 여성입니까? 맞다고. 결혼했습니까? 아니요. 음악과 관련된 뭐 예. 만화에 나오면 아니요. 설레임과 관련 아니요. 힘이 셉니까? 아니요. 남동생이 있어요? 아니요. 여자 유튜버 예. 이 새끼 자꾸 아까부터 내 성별을 의심하는데? 키가 180 이상인가요? 자, 여기서 질문. 헤레느의 키는 158.8. 오, 158.8 맞아. 아니요. 땀 냄새가 심한 편입니까? 저 향기로워요. 노란색 머리? 아니요. 머리색이 하늘색 또는 파란색입니까? 아니요. 그건 도키예요. 네? <laughs> 네? 성계와 관련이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야, 모르겠. <laughs> 관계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니요. 이름에 지읒이 들어갑니까? 아니요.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예. 기욱이 캐릭터 들어. 아니요. 왜 자꾸 성이 나오는데 나는? 왜? 내가 뭐 했는데? 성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닐 겁니다. <laughs> 당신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 맞다고. 게임과 관련 아니요. 성인입니까? 예.
동물의 숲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까? 아니요. 당신의 캐릭터는 당신보다 나이가 어린가요? 미친 소리 하는 거 아니야? 나보다 나이가 어리면 나는 이미 좀비 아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무대에서 공연합니까? 아직은 아니요. 버추얼 아이돌입니까? 예. 버추얼 그룹입니까? 예. 귀엽고 깜짝한 네. 남자 아니라고 임마! 아까부터 여자라 캤나 안 했나? 아까부터 내 성별을 갖다가 자꾸 이랬었네 이 친구가. 친구야, 너 그 주둥아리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 아까부터 내 성별을 자꾸 의심하는데.
잘 기다렸지?
아니요. 머리를 갖고 있습니까? 아니요. 맨체스터 팀에서 경기... 네? <laugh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제가 좋아했긴 한데요. 아니요. 전 뛴 적 없습니다. 금발 아니요. 야합니까? 나 근데 혹시 이런 질문이 원래 나오는 거야? 아니면 유독 지금 내가 해서 저런 질문들이 자꾸 나오는 거야? 야하니? 좀 뭐 야한하지. 모르겠습니다. 그룹의 리더입니까? 아니요. 연인이 있습니까? 아니요. 한국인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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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생각한 캐릭터가 다음 목록에 있다면 이름 클릭해달래. 없는데? 없는데요? 없어요. 없다고. 지금 내가 없다 얘기했잖아. 이거 뭐 설명 남기는 거야? 개인정보 털릴 것 같아. 안 남겨? 아니 왜 자꾸 성관계와 관련... <laughs> 레?